2018학년도부터 고등학생 자녀를 둔 학부형의 급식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광역시와 광주광역시의회, 광주광역시교육청은 내년부터 고등학교 무상급식을 2학년과 3학년으로 확대해 시행키로 했기 때문인데요.
빠른 속도로 다가오고 있는 지금부터 시장님의 고교 무상급식 관련 기자회견문 발표가
이에 따라 광주시는 고등학교 3학년 급식비 중 식품비의 70%인 67억 원을 추가 편성키로 하는 한편 연차적으로 확대해 지원키로 했습니다.
이전에나 그리고 지금도 변함없는 입장입니다.
그동안 보편적 교육복지 실현을 위한 고교 무상급식 확대에 대해 공감하면서도 사회복지비 급증 등 재정 여건을 고려해 확대 시기와 분담 비율 등을 놓고 기관 간의 입장차가 있었지만 광주시가 대승적 차원에서 결단을 함에 따라 고교 무상급식 확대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지난해 구정권 하에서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의회와 교육청은 지혜롭게 아이들은 우리 광주 미래의 주역이라는 인식으로 시가 선제적으로 지원을 했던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이로써 내년부터 67개 고교생 2만여 명이 무상급식 혜택을 추가로 받게 됩니다.
또한 국가의 냉난방 시간과 시설의 확대, 4차 산업혁명에 다가서기 위해서 있는 여러 현안에 대해서도 때를 놓치지 않고 정책과 예산을 마련해서 시행할 것입니다.
기존 무상급식 대상자인 초중학생 전체 및 고등학교 3학년과 고등학교 2학년 학생까지 포함하면 17만 6천여 명이 급식 지원을 받게 됩니다.
미래 세대의 주역들인 우리 아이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마음 놓고 공부해서 미래적으로 성장토록 하고, 한편으로는 4차 산업혁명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양질의 일자리를 만듦으로써 바로 우리 아이들의 삶의 터전을
한편 광주시와 교육청은 향후 고등학교 무상급식을 전면 확대하기 위해서는 추가로 많은 재원이 필요한 만큼 중앙정부의 초중등 교육법과 지방교육재정 교부금법 등 관련법 개정을 통한 단계적 고등학교 무상교육 확대 정책 변화 추이에 맞춰 국비 지원을 건의하는 등 앞으로도 무상급식 재원 확보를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시의회에서도 그동안 시민들의 입장에서 앞장서 양 기관을 중재하는 등 고등학교 무상급식 확대를 위해 노력해왔으며 지방재정의 어려운 상황을 감안해 향후 재원 확보를 위해 관련법 개정과 국비 확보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노력키로 했습니다.